여러분, 우리는 때로는 불같은 시험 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누가 불같은 이 용광로 같은 가마 같은 곳에 들어가기를 원하겠습니까? 어느 누구도 그걸 육신적으로는 원치 않을 겁니다. 그런데 하나님은 가끔 정말 우리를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그 용광로 속에다가 그 불가마 속에다가 집어넣으실 때가 있거든요. 왜 그러셨을까요? 하나님 실수하셨을까요? 아닙니다. 다니엘의 세 친구가 신상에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평소보다 7배 뜨거운 풀무불 속에 던져졌습니다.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 그들을 막지 못하셨습니까? 아닙니다. 하나님은 얼마든지 그들을 풀무불 속에 들어가지 않도록 지킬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 들어가도록 허락하셨습니다. 그리고는 내버려 두셨습니까? 아닙니다. 따라 들어가셨습니다. 그 풀무불 속에서 주님이 함께 계셨습니다. 머리카락도 타지 않도록 지키셨습니다. 옷 탄 냄새도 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 나라에 하나님의 이름이 아주 널리 전파되도록 하나님이 다니엘 세 친구를 사용하셨습니다. 그들의 믿음을 쓰셨습니다. 그들은 정말 기독교 역사 속에 우뚝 선 믿음의 위인이 됐습니다. 풀무불 들어간 것은 육신적으로는 고통이었지만은 그들의 인생 역사에 있어서는 가장 기억에 남는 아주 기념비적인 사건이었을 겁니다. 다니엘 세 친구 하면 풀무불 생각나잖아요. 우리가 때로는 원치 않는 풀무불 같은 곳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능력이 없어서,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셔서 그런 여건과 상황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더 선하신 너무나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반드시 있는 겁니다. 우리는 그걸 믿어야 됩니다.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시거든요. 위로를 주셔서 고난을 이기도록 하시는 겁니다. 고난 자체를 면하게 하시는 게 아니고 고난을 주시되 더 큰 위로를 주셔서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겁니다. 그 위로의 하나님을 만나야 되거든요.